이렇게 지금 고랑을 쫙 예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건 뭐냐면, 이게 뭐냐, 비료입니다. 비료를 이렇게 사갖고 와가지고요, 비료를 좀 뿌리려고 합니다. 이 비료는 예전에 한번 제가 이 비료를 뿌린 다음에 바로 이렇게 심어본 적이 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아예 안 되더라고요. 이걸 먼저 이렇게 비료를 뿌린 다음에 한 4일 정도에서 5일 정도 어느 정도 이제 땅이 비도 오고 막 그러겠죠. 이 비료를 이렇게 쭉 뿌린 다음에 4일에서 5일, 좀 한 일주일 정도는 그대로 둔 상태에서 해야 이제 이 땅이 어느 정도 이제 뭔가를 심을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 되더라고요. 그걸 몰라가지고 엄청 고생했었는데, 자, 이걸 한번 이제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석! 투척! 이거 뿌리는데 한 3분도 안 걸리네요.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뿌렸습니다. 자, 하. 근데 이렇게 뿌린 다음에 이거 흙을 한번 뒤집어 줘야 되나? 이거 혹시 아시는 분? 이거를 이렇게 해서 뒤집어 줘야 되나? 안에 일단 가만히 놔둬야 되나? 정확하게 잘 모르겠네요. 뒤집어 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일단 이렇게 한번 더 보고 그 다음에 또 경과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아시는 분? 알려주세요. 고랑을 잘 했는데, 아이 새끼! 똥 싸놨어 이 새끼! 열심히 해놨더니만, 아이 짜증. 아, 여기 빨리 뭔가를 이렇게 설치를 해가지고 걔가 못 들어와서 똥을 못 싸게 해야 될 것 같네요. 잘못하면 똥 붙여 먹을 것 같습니다. 아휴, 똥 싸배기 새끼 그냥. 아이. 이 친구는 보라예요, 보라. 제가 일하는 곳에 고양이 3마리가 있는데 2마리는 순놈이고 한 마리는 암놈인데 이 친구는 뚱땡이 보라. 맨날 밥을 많이 먹어가지고 뚱땡이가 돼버렸어요. 뚱땡이. 뚱땡이 보라. 왜 이름이 보라냐고요? 보라. 다음 이름은 카이. 그래서 보라카이. 한 놈은 보라, 한 놈은 카이. 너는 보라. 그래서 얘는 보라예요. 보라카이 중에 보라. <laughs> 이 친구는 집에 나가는 걸 엄청 싫어해요. 안에서만 이렇게 항상 있어요. <laughs> 받침대 나무 샀는데 잘라달라고 지금 하는 중이에요. 이렇게 잘라달라고 하면 한 50페소 정도 주고 잘라달라고 하면 잘라주거든요.
오늘은 임페리얼에 팬을 사러 왔습니다. 좀 싼 거 사려고 했는데 아유, 저는 게을러 가지고 무조건 리모컨 되는 걸로 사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리모컨 있는 거, 이 리모컨 있는 게 좋은 게 뭐냐면 왜 사람이 그런 게 있잖아요. 막 누우면, 응? 누우면 가서 이렇게 틀 끄거나 뭐 그렇게 하기 되게 귀찮잖아요. 그래서 저는 조금 비싸더라도 이런 리모컨 있는 게 좋습니다. 이번에는 처음으로 이게 타워형 선풍기를 한번 사보려고 합니다. 이게 공간 확보에서도 되게 좋고 쬐까맣고 그래가지고 되게 갖고 다니기도 편하고 그리고 이렇게 쓰기에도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어쨌든 타워형 리모컨 컨트롤 있는 걸로 한번 구입을 해봐서 써보도록 할게요. 해봐요. 이 해봐, 이. 아유, 이빨 잘 왔네. 우영이도 이빨 보여줘봐. 여기 치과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치과도 잘하고 대만족입니다. 생각보다 치과 교정은 확실히 필리핀이 잘하는 것 같습니다. 아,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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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요일인데 이거를 지금 스프레이 페인트를 칠했는데 막 이상하게 올라와 가지고 스프레이 페인트는 정지를 했고 다시 페인트를 사다가 칠했는데요. 아, 냄새가 좀 심하게 나네요. 내가 볼 땐 이거 냄새가 나가지고 한 3, 4일 정도는 설치를 못 할 것 같아요. 이것까지 해갖고 이거를 이렇게 어떻게 할 거냐면 이거를 이렇게 넣어서 넣은 다음에, 이게 supporting 역할을 하는 건데 어쨌든 이렇게 해서 통통통통통 박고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 이제 벽에다가 이걸 박는 거죠. 이렇게 해서 지금 진행을 해야 되는데 냄새가 나가지고 한 3, 4일 정도 더 좀 기다려야겠다. 아이고, 잘했는데 이렇게 이렇게, 응? 이렇게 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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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못을 툭툭툭툭 박고 옆에서 툭툭툭툭 해갖고 벽에다 하면 되겠는데, 아유, 냄새가 나네, 냄새가 나네. 개망했다. 한 4, 5일 정도 더 두고 냄새가 빠진 다음에 설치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아유, 뭐 이거 하나 진짜 만들어 가지고 설치하는데도 생각보다 시간도 많이 들어가고 시간도 오래 걸리고 가끔씩 이런 거 만드는 것보다는 그냥 사서 하는 게 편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마무리는 했고요. 이제 한 3, 4일 후에 이거를 벽에다 붙여가지고 마무리를 좀 하면 될 것 같네요. 아이고야, 또 메가월드 지금 공사하고 있는 콘도에 왔습니다. 언제쯤이나 좀 마무리될까 하는 또 그 고민 때문에 또 이렇게 왔는데요. 이제 앞쪽은 12월 달에 뭐 마무리가 된다고 하니까 계속 뭐 기다리고 또 어느 정도 되는지 일주일에 한 2번에서 3번 정도는 항상 여기를 지나가는 것 같아요. 그냥 뭐 계속 보고 싶고 또 내 인생에 또 돈을 다 갈아 넣은 곳이라 가지고 항상 뭐 이러고 보는 맛에 삽니다. 그래도 마무리된다는 그 기대감에 항상 이게 와서 보게 되더라고요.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저한테는 정말 이곳이 의미가 있는 곳이에요. 2017년에 시작을 해서 2022년 이제 5년이 매달되는 게 끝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턴오버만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빨리 마무리가 돼가지고 좋은 콘도를 좀 볼 수 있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오른쪽은 아직 마무리가 다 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저기랑 6개월 정도 차이가 나니까 이것도 6개월 후에는 마무리가 되겠죠? 아이고, 언제나 저제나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저뿐만 아니라 기다리는 사람들 다들 뭐 마음고생이 심하셨지만 언젠가는 될 것 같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보고 마무리되는 모습 잘 체크해가지고 할 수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앞에도 지금 이제 호텔이, 벨몬드 호텔이 이제 계속 들어서고 있는데, 빨리빨리 마무리가 돼가지고 아름다운 장소로 바뀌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자, 그러면 다들 빠이빠이빠이. 다들 잘 지내시고요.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바이바이.